어떻게
됐나? 으차. 여러분, 되나요? 되나요? 잠시만요. 지금 방송 다시 켰거든요. 방송 다시 켰습니다. 지금 혹시 들어오신 분들 있으세요?
시청자 수가 늘어나다가 멈췄어.
일 등! <laughs> 지금 어떠세요? 이거 갑자기 인터넷 환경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쪽에. 당황스러워. 어, 써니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뭔가 인터넷 랜, 뭔가 문제가 있었나 봐요, 잠시. 지금은 깨끗한가요? 네.
음.
삼 등. <laughs> 이렇게 그러면 지금 괜찮은 상태일 때 저희가 방금 도난 방지기까지 했죠?
네.
그럼 이제 온도계로 넘어가면 되나요?
온도계로 넘어갈 건데,
어, 너무 깜짝 놀랐어요, 방금.
네.
<laughs>
한 지금 아까
아, 이걸 지금 보여드리는.
지금 계속 들어오고 계신 것 같은데, 어, 네.
많이들 들어오시면 아주 기다렸다가
저희 딱 삼십 분까지만, 지금 이십구 분이니까 일 분만 기다렸다가 <laughs> 다시 할게요. 근데 이제 크게 달라질 게 없어서, 네. 온도는 이제 온도 받아와서 이제 아웃, 바깥쪽에 있는 요 마빗이 온도를 알려주면 이제 화면에다가 띄우는 거 뭐 이런 정도까지 보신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인기가 많아서 방폭된 듯요.
아, 그런가요?
<laughs> 그랬으면 좋겠는데.
음.
어, 너무 당황했어요, 사실.
네.
나도 메이크방. Good good.
음.
<laughs> 이런 게 라이브의 묘미죠. 감사합니다. <laughs> 권장 전송률 bitrate 좀 높이고 올게요. 어, 이게 자꾸 자동으로 천으로 바뀌어가지고.
네. 음. 이걸 할까요?
아, 저희 인터넷 환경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거는. 뭐야, 뭐야.
바꿔달라. 바꿔달라.
<laughs>
<laughs> 지금 어디나 인터넷이 문제예요.
네, 맞아요.
학교에서도 인터넷이 문제고.
컴퓨터는 이게 아주 좋은 컴퓨터거든요. 아이 세븐에다가 그래픽카드도 지금 그래도 괜찮은 게 잘, 응.
빵빵하게.
이게 인터넷 환경의 문제라 아무래도 회사다 보니 많은 회사들 쓰고 있고 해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laughs> 네, 많이 들어오셨나요? 지금 한 아홉 분 들어오신 것 같은데 아까 한 삼십 분 보고 <laughs> 계셨는데 <laughs> 너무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음. 슬, 슬픕니다. 네.
저희 방송 갑자기 꺼져가지고.
자, 이제 한번 이제 사, 네, 살짝 이제 바꿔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해볼까요, 이제? 네. 네. 밖에 추운지 집 안에서 한번 보고.
어, 네, 그렇죠.
네.
이제 오늘은 그냥 요거 자체를 이용을 하니까 이제 온도 정도만 받아올 수 있는 반면 이제 나중에 저희가 확장 키트를 쓴다라고 하면 이제 온습도계 같은 거 이용을 하면은 이제 실제로 밖에 온도 습도 같은 것도 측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집에 습도 조절이 필수인 계절이 와서.
어, 어, 맞아요. 습도는 무조건 이제 방에다가 수건 널어놓고, 그리고 솔직히 밖, 밖에서는 빨래가 안 말라요.
맞아요.
저 요새 맨날 방 안에다가.
맞아요. 근데 마냥 그렇게 할 수도 없는 게 아파트는 상관이 없는데 빌라 같은 데는 또 곰팡이가 필 수가 있어서 이게 적당한 게 필요하더라고요.
음. 아, 아,
그래서 좀 가습기 켰다 환기시켰다가 <laughs> 음, 음.
아, 맞아요. 환기는 필요해요. 아무리 오- 안 좋아도 오늘도 되게 뿌옇던데.
맞아요.
음.
잠깐 잠깐 환기를 해줘야 되는 그런 계절이 와서 그럼 미세먼지까지 이렇게 달아서 해두면 완전 완벽한 키트가 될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그렇죠.
미세먼지, 습도, 온도.
네. 아니면, 네. 지난번에 누가 그 마이크로, 뉴 마이크로빗에 이제 저희 채팅방에 한창 또 에이아이 얘기가 올라왔었는데, 그러니까 요즘 이제 그 엔트리 같은 경우에는 엔트리 그 툴 자체에서 그 정부에서 제공해주는 미세먼지 그런 이제 어떤 환경 대기오염 상태에 대한 그 값을 받아올 수 있는 그런 함수를 아예 제공을 해줬어요.
음. 음. 오.
예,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되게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좋네요.
그런 빅데이터에. 그래서 어, 그 얘네들도 약간 그런 것들을 이제, 근데 그거는 조금 이제 하면은 저희가 그런 사이트에 접속을 해가지고 바-, 데이터를 받아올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누군가가 <laughs> 해주면 참 좋겠다라는. <laughs> 네, 그렇죠.
그런 생각이.
네, 누군가가.
<laughs>
자, 일단 한번 오늘 그냥 간단하게 어, 이제 온도, temperature만 가지고 와서 보내줄 건데요. 지금 아까 거에서 그냥 코드만 살짝 바꿔볼게요. 자, 아까는 저희가 이제 라이트 레벨을 인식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 이번에 필요한 거는 temperature. 근데 요거를 아까는 이제 요 조건이 만족할 때 요렇게 했었잖아요. 그래서 온도 같은 경우도 솔직히 이제 그냥 받아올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정말 각각의 어떤 그런 프로젝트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시나리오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냥 내가 수시로 그냥 온도를 받아오고 싶을 때는 그냥 무조건 계속 주기적으로 전송만 해주면 되지만, 그게 아니고, 오, 그게 있었네요.
그쪽에서 좀 작아 보여가지고.
네, 어. 그게 아니고 만약에 뭐 이상 온도 뭐 어떤 평균값 이상일 때만 알려주고 평균값 이하일 때만 알려주는 그런 경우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
<laughs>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때는 만약에 어떤 값 이상이 되면 그때 라디오를 온시키고 전송을 해주고, 평상시에는 꺼놓고 이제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음.
자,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다가 다 지워야 되나요? 일단 우리 요거는 남겨야 될 것 같아요. 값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오, 자, 뭐, 어, 화면이 막 이상해졌네요.
막 지워졌어.
자, 이제 라디오로 통신으로 보내줄 건데 뭘 보내줄 거냐면, 자, 오, 한글이 됐군요. 캡슬락이 라디오에서 send를 하는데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스트링 형태로 send가 돼요. 문자 열이 전송이 되는 거라서 여기에 우리는 숫자를 보낼 거라 이제 변환을 시켜주고 temperature, temperature 맞죠?
네.
네. 요거는 그냥 함수 그대로 temperature라고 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기온이라고 하, 그 영문을 그냥 그대로 함수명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시면은 바로 온도, 얘가, 어, 얘가 인식하는 온도라서 실제 온도하고는 약간의 그 갭은 있어요.
확인이 가능.
얘가 이제 어찌됐든 요 안에서 발열도 살짝 있을 수 있고 해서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테스트 해보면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까지 보정을 해주고 싶다고 하시면 이제 몇 번 테스트를 하셔가지고 실제 온도하고 이제, 어, 예, 좀 그런 부분은 필요합니다.
그러면 어, 스펠링 틀리면 틀렸다고 말해주나요?
자,
라고 하시는데 만약에 틀리면은 아예 코딩이 실행이 안 되면서 몇 번째 라인에 문제가 있다고 여기 이렇게 떠요.
어, <laughs> 네. 여기에서 떠요. 일단 다운로드 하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고 다운로드를 해야 이게 이제 확인이 가능한 게 조금 문제기는 하거든요.
여기서. <laughs> 몰라요?
그래서 일단 이제 최대한 그런 오류는 조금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영어에 약해서.
어, 네.
그럼 여기서도 근데 영어로 나와요.
근데 어, 네.
라인.
<laughs> 맞아요.
<laughs> 막 라인 어쩌고 저쩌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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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이게 문제가 얘가 한글이 안 돼요.
음.
한글로 써주고 싶어도.
영어로 나와가지고.
네, 그게 조금 문제기는 하네요. 네.
그래도 내용은 뭐 번역하자면 몇 번째 줄이다 이거라서 뭐 여섯 번째 줄, 이 숫자 육만 보고 그냥 여섯 번째 찾아가시면 되니까 별로 문제는 없으실 것 같, 저런이라고 지금.
네. 네.
<laughs>
어, 네. 네. 네, 한글이 안 됩니다. 자, 이게 도트가 너무 작아 몇 개밖에 없어서 한글을 표현하기는 참으로 조금 어려워요.
네, 한글이 안 되는 게, 음, 어려워가지고.
얘가 아예 진짜 디스플레이면 모를까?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 됩니다, 여러분.
아, 네.
<laughs> 안 됩니다, 규정님.
네. 어, 쉬운 영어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요즘은 번역기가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자, 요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한번 요거 다운로드 받아, 아, 밑에도 바꿔야 되네요. 그래서 아까는 우리 빛 레벨을 했는데 지금 확인할 것은 빛의 레벨이 아니고 temperature를 확인할 거니까 자, 가로가 맞겠지요.
음, temperature. 요렇게.
네, 맞았습니다.
네.
그래서 네, 다운로드 한번 받아보고요.
이거를, 어, 거기가 아닙니다.
오, 그러, 어머, 그러네요.
<laughs>
얘 또 뭔가 그 순간 바뀌었네요. 네. 자, 지금 몇 도 정도가 될까요? 아직 다운로드 중입니다. 어, 되게 오래 걸려요.
이렇게 해주고, 어머, 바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네, A 이십칠 도.
네, 됐어요. 네, 지금 뭔가 눌려졌어요. 어, 네. 지금 현재 실내 온도라 그런가 봐요. 한 이십칠 도가 되나요?
어? 맞는 것 같아요, 대략.
어, 네. 맞을 거예요, 아마. 요즘 밖에 나가면은 한 십몇 도 정도 되고, 실내가 보통 이십이 도?
음,
근데 지금 여기가 약간 밀폐되어 있기도 해서, 네, 아마 거의 맞지 않을까 싶어요.
후끈후끈해가지고,
한, 그래도 한 일, 이 도 정도의 오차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자, 일단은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send 하는 쪽, transmitter 쪽은 됐고요.
음,
자, 수신 쪽도 마찬가지로 수신 쪽도 우리 아까 이렇게 했었잖아요. 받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데이터가 있으면 이제 뭔가를 뿌려주면 되잖아요. 근데 얘를 이제 뿌려주기 전에, 자, 데이터가 있으면 여기를 조금 싹 바꿀게요. 자, 엠에스지가 있으면 얘를 변수에다가 일단은 저장은 해놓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 네.
어, 바깥 온도.
outdoor temp라고 하는 온도에다가 지금 요 이제 메시지라고 하는 거 안에 지금 온도가 이제 바깥쪽에 있는 온도가 지금 저장이 돼서 전송이 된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놓고 있을 경우에만 만약에 데이터를 안 보냈다거나 이제 뭔가가 문제가 생겼으면은 이제 전송이 안 되겠죠.
음, 어, 잠시 화씨, 섭씨 이런 것도 바꿀 수 있냐는 질문이 들어와가지고.
그리고 네. 어, 그거는 계산을 해주심이 저희 요구에
<laughs> 불, 블록 코딩에서는 뭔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아니었나?
어, 그랬나요? 아닐 거예요. 우리 저희가 보통 쓰는 게 섭씨의 온도죠.
그쵸, 섭씨니까.
네. 이 계산식이 필요하실 듯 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리고 아, 여기 우리 기본적으로 요거 여기에다가 아무것도 없을 때 어, 없을 때는 일단 여기를 띡 하고 표시를 한번 해줄게요.
음,
일단 데이터가 들어오기 전에. 자, 이렇게 해놓고 그다음에 이제 실제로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확인을 얘는 이제 A 버튼을 누르면 지금 안쪽에 있는 온도 지금 그 어, 네.
어?
어머. 네, 아까 시리가 어, 요즘 시리가 자꾸 이상한 짓을.
시리가 예민해요.
그래서 A 버튼은 지금 안쪽에 있는 인도어 쪽에 있던 그 마이크로빗이 가지고 있는 온도를 보여줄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B 버튼을 누르면 외부에서 전송된 데이터를 보여주도록 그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버튼 A was
Pressed.
Pressed 했을 때 이게 버튼 A를 누르면 디스플레이 점 스크롤, 스펠링 틀릴까봐 지금 되게 조심스러워요. <laughs> 그래서
Press.
temperature, 자, 이렇게 하나, 하나 더 가로 순서 맞춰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똑같죠? 그래서
B.
여기가 B 버튼을 누르면 대신 이제 얘는 이게 아니고 뭘 한다?
Outdoor temp.
그쵸. 아까 우리 여기 있던 거 여기를 이렇게 저장을 해주면 이제 나오게. 그래서 A 버튼은 현재 이 안에 있는 마빗의 온도, 마빗이 이제 실내 온도, 그 다음에 B 버튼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외부 아웃도어의 이제 온도를 보여주도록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이게 송신부였고 요거.
어, 네.
<laughs> 요게 수신부.
여기 이제 막 마빗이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헷갈리네요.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마이크로비트. 네. 지금 얘를 어디다 갖다 놓을까요? 하나를. <laughs> 조금 밖에 온도가 조금이라도 찬 곳에,
제 냉장고? <laughs>
여기 창가에 갖다 두면 조금 차가워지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기는 해요.
아니면은 밖에다가 문 열고 내놓는 거야.
내놓을 수 있나?
아니, 아니, 요렇게만, 요렇게만 창문에다가 딱 붙여볼게요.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온도가 조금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자, 그러면은 밖에 엄청 추워요.
음. 아, 어, 이제 확실히 해 떨어지면 금방 춥더라고요.
헉, 너무 신기해요.
잘 나와요?
지금 B가, B가 현재 여기죠? 어, B가 아웃도어인데?
아니요, B가 아웃도어 저쪽. A 온도 얼마예요?
<laughs> A가 지금
A. A 눌러주세요.
A가 이십일 도거든요.
잉?
뭔가 반대인 것 같은데? 아웃도어 마빗 불쌍해. <laughs> 어, A가 지금 오히려 B가 이십육이고 A가 이십, A, A가 아, 삼십이였어.
A, B. 아닌데 안 바뀌었는데? 아.
뭐야, 얘 왜 이래? 아, 이거 지금 껴놔가지고, 아, 발열이 있었네요.
어, 네, 발열 있어요.
죄송합니다.
조금 뜨끈뜨끈할걸요, 뒤에가.
<laughs> 네. 아, 그랬구나.
네.
아, 조금 식혀줄게요, 이 친구를.
어, 네.
<laughs> 아, 네.
한번 저쪽 거 B 한번 받아보실래요?
B는 이십육,
B가 이십육 도.
이십오 도.
네.
조금씩 깔아앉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씩 덜덜 떨면서.
어, 네. 지금 창문에다가 딱 붙여놨거든요.
네. <laughs> 슬슬 춥다고 이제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네. 자, A는 A 한번 지금 눌러볼까요?
A는
얼마쯤 나올까요?
여전히 삼십.
삼십.
이게 발열이 엄청 심한가 봐요, 저거. 근데 별로 안 뜨거운데요, 만졌을 때는?
음.
속에서 뭔가 있나?
아무래도 살짝 미지근한 느낌이기는 한데,
어, 떨어졌다.
네.
저희가 방금 이거를 켜놓은 상태였었는데 리셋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가만히 두고 안 만지는 것이.
<laughs> 이게 좀 은근 예민해서 사람 손도 타거든요.
네. 이게 아까 테스트한다고 해봤는데 이십 한 칠 도였거든요. 여기 들어와서 그래가지고 아, 온도가 변하나 하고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눌러놨어요.
음.
그랬더니 그 순간 삼십이 도 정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어. 막 흔들어 보라고.
아, 네.
<laughs> 흔들어 보겠습니다.
아, 식을까요?
<laughs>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보고
아, 네.
안 식는 <laughs> 뜨거운 마이크로비트 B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네. 어찌됐든 네, 비. 네.
이십사 도.
네, 비는 지금 네, 어찌됐든 이제 어, 네, 저희가 궁금했던 거는 이제 바깥 온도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해보시는 것도
아웃도어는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덜덜 떨고 있어요. 음. 어, 이십삼 도 됐어요.
어디 가요? 바깥.
아웃도어가.
아, 진짜?
<laughs>
아, 나가기 싫은데요?
어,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마이크로비트 떨고 있나?
네.
<laughs>
네.
이십삼 도까지 떨어졌어요.
네. 네, 창, 창가가 춥긴 춥나 보네요.
음, 불쌍한 마이크로비트.
네. 음. 그래서 요렇게 한번 응용을 해보시면, 그러니까 이 라디오 기능 중에는 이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뭐 외부에 있는 데이터를 받아오거나 이런 것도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전파 간의 세기도 이게 다르잖아요.
음.
거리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요런 그 세기 신호를 이용을 해가지고 보물찾기라든지 요런 것도 이제 응용이 가능합니다.
음.
근데 요거는 이제 꼭 파이썬이 아니더라도 블록 코딩 가지고도 가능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이렇게 해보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이제 확실히 이제 학교에서 수업을 하실 때는 이게 기능을 하나 가지고 뭔가를 해보는 것보다 이 기능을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실제로 요거를 본인들이 직접 몸으로 움직이면서 얘를 가지고 실습, 실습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그러니까 그거 하는 시간을 주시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어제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 이제 요 학생들은 이번 학기에 이제 처음 마이크로비트를 쓰는데 가위바위보 하는 거를 만들었어요. 근데 처음엔 애들 되게 시큰둥했거든요. 자, 이제 만들었으니까 한번 옆에 짝꿍하고 가위바위보 놀이 한번 해볼까?
그 가위바위보가 뭐라고 애들이 너무 재밌다고.
신나가지고 막.
이제 이게 흔들어서 랜덤으로 가위바위보 그림이 나오도록 한 건데, 그러니까 어 그것만 그 전까지는 정말 애들이 별로 아 이거 해야 돼요 뭐 다운로드 받기 귀찮아요 하던 친구들이 갑자기 너무 재밌는 활동으로 바뀐 거예요.
<laughs> 음. 그것만으로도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실제로 안에 어떤 지식을 주냐보다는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신나가지고. 음.
아이들 수업의 어떤 동기부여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그래서 그러니까 조금 고민을 계속 해야겠더라고. 그러니까 같은 라디오 기능이지만 이걸 갖고 뭘로 응용할 수 있을지.
음. 어떻게 할지.
그러면 솔직히 저희도 아까 이제 막 하다 보니까 어, 이거 가지고 집에 있는 그 간식 창고에다가 달아볼까 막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처럼 기능 하나 가지고 아이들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라고 그러면은 굉장히 다양한 생각들이 펼쳐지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또 살짝만 바꿔주면 본인이 생각했던 거를 구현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이게 이 피지컬 컴퓨팅의 묘미가 약간 그런 거인 것 같아요. 기본은 같지만 여기에서 달라지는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이 파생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많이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도 혹시 음, 근데
두 가지나. 질문이 있으신 분이 <laughs> 계실까요?
없으신가요? <laughs>
<laughs>
이 중간중간 조금 틀려드려야 되나? 일부러 막 오류도 내고 그래야.
그러니까 그런 막 가끔 나타나시는 분들 있으시던데.
네. 근데 오늘은 그쵸. 이제 제가 이렇게 다시 다운로드 받기 싫어가지고 실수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어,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대신 큰 실수가 있었죠. 뭐 저희의 실수는 아니지만.
아, 맞아요. 아까 왜 갑자기 화면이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나 했어요.
<laughs> 네, 왜 그랬나 모르겠는데 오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다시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조도 센서를 이용한 도난 방지기와 바깥 온도를 알아보기 이렇게 아, 마빗 다시 내리 지금 이십이 도 <laughs> 사 도나 떨어졌어요.
네. 어, 네. 한번 지금 몇 도까지 갔나 한번 볼까요? 이십이 도. 아, 네. 어, 밖에 되게 춥단 얘기예요, 지금.
<laughs> 다시금 데리고 저희는 데리고 와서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고 가겠습니다.
어, 네. 네.
<laughs> 지금 다음 시간엔 어떤 거 할지 한번 좀 구상을 다시 해볼게요.
시간에. 네.
이제 십이월이다 보니까 새롭게 일정을 짜봐야 되기 때문에 다시 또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그럼 오늘도 마무리 인사하고 끝내보도록 할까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시청 감사합니다.